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어, 고쳐야 하는 어, 골프 에티켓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골프 에티켓이 좋지 않으면 그 환영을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 에티켓을 이제 잘못 그 습관을 들이면 어, 이제 평생 그 환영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골프를 치면서 아주 그 매너가 안 좋은 동반자를 만나서 아마 그날 그 어, 아주 그 분위기를 망친 적이 혹시 있습니까? 악몽 같은 기억은 어, 잘 잊혀지지 않을 것입니다. 아, 골프를 마음으로 친다는 것에 동의하지 않으면서 어, 샷 기술이 전부라고 또 착각을 하거나 또 뽐내고 자랑하면서 어, 안하무인식으로 골프를 치는 사람이 이제 있습니다. 아, 정말 그 두 번 같이 치고 싶지 않습니다. 악몽입니다. 오랫동안 그 나쁜 습관이 이제 몸에 배어서 정작 자기가 무엇을 이제 어, 잘못하고 있는지도 모른다면 어, 다른 그 동반자들로부터 그 환영을 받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고 어, 뒤에서 이제 비웃음을 받을 것입니다. 아, 골프를 이제 신사의 스포츠라고 말하는 것은 어, 신사복을 입고 치라는 것이 아님을 어, 잘 알 것입니다. 자기가 어떤 습관으로 골프를 치는지 모른다면 어, 아주 심각합니다. 아, 골프 룰을 잘 지키고 또 에티켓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면 어, 경쟁하는 상황에서는 어, 별 문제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나 그런 어, 골프는 이제 천박한 어, 골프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배려가 없고 어, 겸손과 친절이 없다면 이제 품격을 높일 수가 없습니다. 오랫동안 어, 접대 골프를 받은 경우에는 아, 이런 그 고질적인 악습관이 이제 오래 갈, 갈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고관 대작인 경우에 퇴직을 한 후에, 퇴직을 한 후에도 어, 그런 그 접대를 받은 습관이 몸에 배어서 어, 환영받지 못하는 그 외톨이 신세가 되는 경우를 이제 많이 이제 우리가 봅니다. 환영받지 못하는 예, 골프 그 습관 어, 열 가지만을 추려서 이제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한번 그 여러분도 혹 해당되는 부분이 있는지 반성을 하고 또 새롭게 다짐을 하는데 도움이 되기 바랍니다. 첫째는 이제 어, 그 티타임 시간에 좀 일찍 예, 도착하는 그 에티켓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아, 골프 티업 시간에 맞추어 좀 일찍 도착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아, 사실 가만히 보면 이제 늦는 사람이 자주 늦습니다. 아, 골프장에 오는 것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게으름과는 상관이 없이 어, 매사 그 준비성이 부족한 경우에 그렇습니다. 언제 올까? 아, 그렇게 더 다른 사람들이 이제 궁금해서 어, 마음이 불편해지게 하면 이제 또 걱정을 또 끼치면 이제 그 안 됩니다. 아, 자주 어, 늦게 되면 어, 사려 깊지 못한 사람으로 이제 그렇게 이제 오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최소 그 티업 그 삼십 분 전에는 이제 도착을 해야 하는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는 두 시간은 더 너무 그 오래 기다려서 아, 지루하거나 또는 더 오히려 더 긴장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두 시간은 너무 빠르다고 해서 해도 한 시간 전에는 도착을 해서 충분히 워밍업도 하고 또 연습거리나서 퍼팅 연습도 좀 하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하는 어, 생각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조용히 하고 이제 빨리 행동하는 것입니다. 뭐 이런 아주 기본적인 것입니다. 아, 티박스에서 티샷을 이제 하려는데 갑자기 그 장갑 찍찍이 뜯는 소리를 내는 그 동반자가 이제 간혹 있습니다. 또 이제 다른 사람과 이렇게 속닥이기도 합니다. 아, 그러나 이제 가만히 있어야 합니다. 일부러 그 스윙을 방해할 목적이 없다 할지라도 어, 좀 그 의식적으로 조심을 하지 않으면 그런 습관이 몸에 배어서 이제 자꾸 그 에티켓을 이제 어긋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동반자와 똑같이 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아, 최소한 이제 비슷한 속도로 이제 플레이를 이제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기 공까지는 아, 빨리 다가가서 샷 준비를 한 후에 자기 차례가 되면 예, 지체 없이 치는 그런 습관이 좋습니다. 한눈 팔고 있다가 늦게 허둥대면서 준비를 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의 그 동반자들의 플레이 리듬을 이제 해치는 일이기 때문에 예, 환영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 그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이 퍼팅하는 것을 다 구경한 다음에 아, 뒤늦게 서둘러 라이를 살핀다고 왔다 갔다 한다든가 이렇게 지체를 하면 그 안 좋습니다. 어, 착착 그 순서대로 이제 퍼팅을 해 나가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버벅을 대면 어, 다른 사람들의 그 리듬에 이제 엉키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린에 오르면 재빨리 그 상황을 파악하고 어, 신중하지만 어, 부지런히 움직여서 퍼팅 준비를 한 후에 에, 자기 차례가 되면 늦지 않게 퍼팅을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어, 언제 말을 해야 할지, 무슨 말을 해야 할지를 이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좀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동반자가 실수를 했을 때 위로나 격려의 뜻으로 하는 말이 오히려 어, 거꾸로 상대방 그 동반자의 비위를 건드려서 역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어, 상대방이 슬라이스가 나서 오른쪽 그 경사면으로 이제 공이 날아갔지만 다행히 오비가 나지 않았을 때 어, 저번보다는 적게 났어요, 이렇게 위로의 말을 이제 했다고 한번 어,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분명히 아, 나는 맨날 슬라이스 내는 그, 그 하수로 보는 거야, 이렇게 그 기분 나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 입장을 생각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 상대방이 실수를 보고 무심코 어, 그 내뱉는 말이 어, 상대방을 비웃거나 또 그 기를 죽이는 또는 그 어, 견제를 하는 말로 이제 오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만약 어, 자기의 언어 습관이 이렇게 방자한 스타일이라면 어, 남이 실수를 하면 어, 말하지 말고 어, 약간의 그 미소와 또 연민의 눈, 어, 눈으로 연민의 눈연기를 이제 보내는 것이 오히려 좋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멋진 샷을 어, 날렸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지나치게 호들갑을 떨면서 슈퍼 샷이니 어, 너무 그 환상적이다 뭐 이런 그 뭐 말을 반복을 하면 상대방은 오히려 그 부정적으로 그걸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아, 기고만장하게 해서 무너지게 하려고 한다고 이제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아, 골프는 이제 멘탈 게임이므로 여러분이 무심코 던진 그 말 한마디가 상대방을 흔들 수가 있어서 말을 할 때와 또 하지 말아야 할 때를 잘 그 분별을 하는 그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자기 말 습관에 혹시 그 문제가 없는지를 살펴보기 바랍니다. 아, 뒷박스에서 이제 치기 전에 올, 어, 왼쪽이 오비네, 또 오른쪽으로 쳐야겠네, 뭐 이런 그 말을 하거나 퍼팅을 하고 나서 어, 보기보다 느리다, 또 장판처럼 빠르다, 이런 그 말들을 어, 습관적으로 내뱉는 그런 스타일이라면 어, 상대방을 이제 그 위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 혼동을 일으킬 수가 있으므로 어, 그런 말들은 이제 속으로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그 심각하게 경쟁을 하는 그 상황이라면 어, 그 말 한마디가 이제 큰 다툼으로 번질 수가 있습니다. 어, 미소 짓는 것 말고는 할 말이나 할 일이 아무것도 없는 경우가 참 그 골프 칠 때는 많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핀 깃발을 자주 뽑는 것인데, 에, 올해부터 이제 그 핀 깃대를 이제 퍼팅을, 어, 깃대를 이제 뽑지 않고 퍼팅을 해도 이제 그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핀 깃발을 예전에는 항상 뽑고 퍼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자주 이렇게 뽑아주는 것이 어, 이렇게 에티켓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뽑지 않기 때문에 이 해당 그 항목은 그냥 어, 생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동반자가 친 공을 이제 끝까지 봐주는 것도 에티켓에 속합니다. 대부분의 골퍼들은 자기 공치기가 바쁩니다. 그래서 남의 공이 어디로 날아가는지 볼 여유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초보가 아니라면 남이 치는 공을 같이 봐주는 습관을 들이면 여러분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앞서도 많은 그 여러 항목에서 이제 습관이란 말을 많이 했습니다. 어떻게 습관을 들이냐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동반자가 어디로 치든 상관할 바가 아니라는 마음은 그 마음이 여러분을 오히려 공격을 해서 여러분의 샷을 망가뜨릴 수가 있습니다. 내기를 하든 안 하든 다른 동반자나 또 캐디마저도 이심전심의 협력자로 만들어야 편안하게 이제 여러분도 샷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남의 공이 어디로 가-, 날아가는지를 살펴주는 것만으로도 다른 사람을 쉽게 자기 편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인생이 이제 어렵듯 이제 골프도 어렵습니다.
남을 그 배려하는 마음은 골프의 이제 필수 덕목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도 이제 그렇지 않습니까? 아, 여섯 번째는 동반자의 공을 같이 찾아주는 어, 에티켓을 발휘하기 바랍니다. 아, 라운딩을 하면서 공이 산등성이나 계곡으로 날아가면 의뢰껏 캐디가 찾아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찾을 생각을 아예 안 하는 골퍼가 있습니다. 아, 그런 험하고 힘든 일은 하인들이나 하는 것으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물며 어, 자기 공도 찾지 않고 어, 남이 어디로 공을 치거나 말거나 안하무인으로 플레이하는 동반자를 만나면 아주 그 실망스럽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사회생활을 하는 걸까? 아, 도대체 어디서 누구한테 골프를 배운 걸까? 아, 그래서 족보 없는 골프라 이제 그렇게 말을 이제 합니다. 심하면 좀 그 쌍스러운 골프다 이렇게 욕도, 욕도 합니다. 자기 공도 열심히 찾고 찾고 또 남의 공도 같이 이제 찾는데 최선을 다하는 것이 아주 그 좋은 그 환영받는 지름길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어, 공을 찾는데 그 찾는다고 너무 그 시간을 오래 끌지 말기 바랍니다. 아, 가끔씩 절대 빠질 것 같지 않은데 공을 찾을 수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아, 뒤로 왔다 앞으로 갔다 공 찾느라 한참 그 시간을 이제 지체를 합니다. 그러면 동반자들은 이미 그린에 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 큰 민폐입니다. 아, 좀 아깝고 이제 억울한 면이 있어도 볼을 찾는다고 어, 너무 동반자와 또 너무 멀어지지는 어, 말기 바랍니다. 아, 다음은 이제 플레이어가 좀 잘 안 되더라도 어, 또 잘 되더라도 어찌됐든 항상 그 좋은 태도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플레이가 아주 그 안 되면 어, 팀 전체 분위기가 아주 착 가라앉습니다. 아, 너무 저조해서 남들도 눈치가 있어서 이제 얼어붙습니다. 아, 플레이가 안 된다고 마구 화를 내고 클럽으로 땅을 파거나 아, 말도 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을 불안하게 할 것입니다. 이럴 때 좋은 방법은 대화의 주제를 바꾸는 것입니다. 어제 얘기했던 한일전 축구 얘기 같은 것도 좋습니다. 아니면 어제 산 그 복권에 삼 등, 삼 등 뭐 당첨되었다라든가 뭐 이런 그 유머도 좋습니다. 어, 타이거 우즈는 올해 메이저 대회 우승을 몇 번이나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어, 주제도 좋습니다. 어, 하난 그 상황을 벗어나게 이제 상대방을 해주면 어, 여러분의 배려심에 에, 그 동반자도 어떤 식으로도 감사를 아마 표할 것입니다. 아홉 번째는 원치 않는 그 충고는 이제 상대방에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 골프를 배우기 시작한 후에 백돌이를 면한 수준이어도 어, 참 골프 얘기를 하면 할 말이 많아서 입이 근질근질합니다. 자기가 남의 스윙에 참견을 하여 어, 말해주고 싶어 안달난 그 골퍼들이 참 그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골프 그 연습장에 가면 소속 프로 외 레슨 금지 이렇게 써붙여 놓습니다. 연습장에 연습하러 온 건지 남에게 참견하려고 온 건지 모르는 그 사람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아, 코스에서는 초면이든 구면이든 한두 홀만 지나면 동반자를 가르치기 시작하는 골퍼가 있습니다. 어, 뭐 여러분은 안 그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이런 충고는 누구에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물어올 경우에만 제가 보기에는 이런 말을 전제를 한 후에 간단히 한두 마디 정도 해주는 것은 좋겠습니다만, 그렇게 뭐 오래 장황하게 반복해서 설명을 하는 것은 에티켓에 어긋난 일입니다. 골프가 그렇게 쉽고 간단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어, 라운딩 중에 곧장 그 남을 가르쳐 드는, 가르치려고 하는 그런 습관이 만약에 여러분에게 있다면 어, 정말 아무짝에도 없는 그런 습관이기 때문에 당장 버리기 바랍니다. 어, 그런 그 습관이 있다면 어, 단체 모임에서 어, 모든 멤버들이 여러분을 진짜로 기피한다는 사실을 어, 여러분이 알아야 합니다. 어, 골프란 잘 치나 못 치나 어, 자기 잘난 맛에 치는 것이, 것이기 때문에 남의 스윙에 대한 지나친 참견은 죄를 짓는 것일 수 있습니다. 가르쳐 주기 때문에 좋아할 거라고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프로나 고수는 별로 말을 안 하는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관대하고 솔직하고 친절을 하는 것이 이제 에티켓의 중요한 그 컨셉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프로들이나 프로 고수들을 만나면 덜 떨어졌거나 건방진 사람이 없습니다. 골프를 잘 치기 위해서 그만큼 참고 인내하며 어, 심적 그 수련을 해서 이제 그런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프로의 향기라는 말로 이제 프로의 품격을 찬양하는 그런 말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골프를 치다 보면 참 관대한 사람을 만납니다. 어, 멀리건을 자주 허락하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퍼케이, 어, 그 퍼팅 오케이를 잘 주는 것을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어, 남이 실수했을 때 같이 마음 아파해주는 그 태도를 말을 하는 것입니다. 골프는 어려운 것이고 또 누구도 항상 똑바로 칠 수 없고 어둠 속에서 거친 그 풍랑을 헤치고 어, 망망대해를 같은 배를 타고 어, 미지의 땅을 찾아 떠나는 어, 항해를 떠나는 어, 동승자 입장에서 남의 실수에 따뜻한 어, 격려를 보내는 마음은 참 그 아름답다고 하겠습니다. 아, 또한 솔직해진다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아, 정말 그 트리플로 써주면 좋겠다고 바라고 싶지만 아홉 개 쳤다고 말하는 그, 그런 그 솔직, 솔직함이 좋습니다. 아, 막상 그 솔직해지면 마음이 가벼워져서 그 솔직함이 어떤 식으로든 어, 여러분에게 그 다음 홀에서 또 다음 홀에서 그 스코어로 보답을 할 것입니다.
아, 마지막으로 이제 친절할 것을 권합니다. 골프에서 중요한 덕목을 꼽으라면 에, 겸손과 인내와 노력을 저는 들겠습니다. 겸손이 없으면 어, 배우는 것이 더딥니다. 왜냐하면 건방지면 어, 배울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또 인내가 없으면 어, 꾸준함이 없어서 또 그 골프 기술을 이제 잘 그 숙달시킬 수가 없고, 또 노력이 없으면 앞으로 그 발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코스에서도 겸손과 인내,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상대방에게 친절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 자주 즐겁게 웃으면서 어, 동반자에게 친절하게 대하기 바랍니다. 동반자를 칭, 어, 칭찬할 수 있는 몇 가지 말을 미리 에, 좀 준비를 해서 어, 그, 찾, 그 인터넷에서 찾던 또 그런 말을 좀 생각을 해서 준비를 해서 어, 라운딩을 나가면 어, 좋습니다. 어, 친절하면서도 상대방이 특별하게 자기를 대한다는 그 상, 어, 생각이 들게 하면 어, 기대하지 않아도 상대방이 어떤 식으로든 여러분에게 감사의 그 보답을 할 것입니다. 어, 그래서 평생 동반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어, 꼭 지켜야 하는 에티켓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지만 또 그 지키지 않는다고 해서 또 그 롤, 골프 룰에 이제 어긋나는 일은 그 그런 에티켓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열 가지, 그 중에 이제 한 가지는 제외를 했습니다만 아홉 가지 이제 우리가 지켜야 하는 어, 골프 룰, 어, 그 룰, 골프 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어, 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좀 더 명랑 골프를 하고 즐거운 골프를 하고 그 행복하게 이제 그 즐거운 라운딩을 하기 하는데 그 환영을 받는 그 골프 습관을 어, 드리는데 도움이 되는 어, 아홉 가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